안녕 무주택자 동산이 형이야. 앞으로 내 집 마련을 위해 부동산 정보를 열심히 알아볼 거야.
빨리 우리 집 갖고 싶어.
자, 그럼 시작해볼까? 구독, 좋아요.
해줄 거지?
오늘은 환상의 오션뷰를 가질 수 있는 청약 정보를 알려줄게. 바로 송도럭스오션SK뷰.
형 요즘 송도가 엄청 핫하다던데?
올해 일월에 진행한다고 하는데 중순이나 하순 정도에 나오지 않을까 싶어. 무엇보다 이곳을 추천하는 이유는 수도권에서 청약이 가능하지. 송도국제신도시는 대규모 택지개발지구이기 때문이야. 그리고 중대형 평형이 많다 보니까 당연히 추첨제 물량이 많이 있어.
그럼 우리같이 가점이 낮은 사람에게 기회가 있다는 거네?
맞아 잼민아. 사업개요를 보면 송도 랜드마크시티 에이구 블럭에 들어오지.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사십구 층까지 일곱 개 동, 총 천백십사 세대가 분양해. 이곳은 팔십사 타입부터 다양한 평형대로 나와 있는데 과연 평면 평형마다 물량이 어떻게 될 것인가가 관건이지. 또 하나는 아직 단지 배치도가 확정이 되지 않았지만 사진과 같이 나와준다면 분명한 것은 오션뷰가 가능한 단지 배치가 많을 것으로 예상되지.
우와, 집 앞이 바다뷰라니 너무 멋지잖아.
평형 타입을 좀 더 자세히 보면 팔십사 타입부터 백사십삼 타입까지 상당히 다양하고 버라이어티하게 나온 걸 볼 수 있지. 테라스 타입이 많고 팔십사 타입이 다양하게 나왔어. 팔십사 에이 타입의 경우 천백십사 세대 중 이백구십구 세대를 차지하니 주력으로 나갈 것 같아 보여. 팔십사 에이가 주력이니 예상해보면 조망을 기대해볼 수 있을 것 같지.
평면도들이 어떻게 나올지 너무 기대된다, 형.
입지 환경도 보면 연육교를 이용하여 차량으로 십에서 십오 분 정도 소요되는 송도 케이티엑스역이 인근에 있어. 그리고 무엇보다도 GTX-B 라인이 완성되면 파급 효과는 어마어마할 것으로 보여.
지티엑스는 놓칠 수 없지.
그리고 제이외곽순환도로도 예정되어 있어. 교통망만 보면 이보다 더 좋을 순 없을 것 같아. 자잼민이가 싫어하는 학군을 보자. 골프장인 잭니클라우스 위쪽으로 학교 용지가 있고 또 아파트 블록 위에 위에 보면 추가로 학교 용지가 잡혀져 있지. 들리는 얘기에 의하면 초중고가 설립 예정이라고 해.
으아, 가까이에 학교가 왜 이리 많아?
시끄러워 잼민아. 이곳 말고도 송도에는 학교가 어마어마하게 많지. 특히 명문학교가 즐비하는데 국제학교, 영재학교, 포스코고 등이 있어. 생활환경은 말해 뭐하나. 단지 뒤편에 공원이 있고 바로 앞에는 바다가 있지. 랜드마크 수변 공원을 만들어서 산책하기 좋고 운동에도 좋을 것 같은데 이곳의 명소가 될 것으로 보여져.
여기 정말 살고 싶다, 형. 우리 당첨될 수 있을까?
롯데마트는 차량 오 분, 코스트코와 현대프리미엄 아울렛은 차량 칠 분 거리에 있고 앞으로 롯데몰 신세계 복합몰이 예정되어 있지. 그리고 밑에 쪽에 잭니클라우스 골프장이 인접해 있고 워터프런트 호수, 센트럴파크도 인접해 있어.
여기 정말 끝내준다.
예상 분양가는 작년 초에 했던 크리스탈오션이 칠억 오천 정도에 분양했었지. 그때도 이게 비싸다 비싸다 했는데 지금 보면 이게 제일 싼 분양이었어.
왜냐면 작년 말에 분양했던 자이더스타는 구억 오천에 분양했기 때문이지.
와, 일 년도 차이 안 나는데 이억이나 차이가 나네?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났었지. 이 와중에 규제로 대출은 안 되다 보니 이 중에 삼분의 일인 오백여 세대가 재당첨 제한이 되어버리는데도 불구하고 계약을 포기하는 사태가 발생했지.
아까운 청약 통장을 다 날려버렸네.
이런 경우는 나도 처음 봐. 그래서 일단 이곳 송도럭스오션SK뷰 분양가는 얼마 정도로 예상될까? 바로 약 팔 점 오억에서 구 점 오억으로 예상돼. 평형대를 어떻게 구성하느냐, 세대수를 어떻게 가느냐 등에 따라 분양 가격대가 들쭉날쭉할 것으로 보여져. 일단 송도가 투기과열지구이기 때문에 구억 이상은 중도금 대출이 어렵지 않을까 생각돼. 대신 송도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실거주 의무가 없다고 얘기할 거지, 형?
잘했어 잼민아. 추후 공고문이 나오면 좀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 송도 힐스테이크 삼 차 같은 경우 그때 당시 칠억 팔천 정도에 분양했는데 지금은 십사억을 가고 있지. 힐스테이트 레이크 삼 차보다 훨씬 더 인천대교 쪽으로 가까이 붙어 있어서 조망이 더 좋을 것으로 보여지네. 나중에는 이곳도 충분히 십사에서 십오억 정도 형성될 것으로 보여.
이것이야말로 로또네 로또요.
주의할 게 있어. 이십이 년도 올해부터는 디에스알이 적용이 되지. 이전에는 엘티브이, 디티아이가 적용되었는데 이제는 디티아이가 아니라 디에스알이야. 내가 가지고 있는 부채, 즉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대출에서 이억 이상 있다면 디에스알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밖에 적용이 안 되는 것이지.
악, 머리 아파 진짜. 이놈의 규제는 안 없어지고 계속 생기네.
그로 인해 내가 동원해야 되는 자금이 훨씬 많아질 수 있다는 점 유의해야 해. 청약 정보를 체크해보자. 이 년 이상 인천시 거주자에게 물량의 오십 퍼센트 우선 배정하고 팔십오 제곱 이하 가점제 백 퍼센트,
여기는 팔십사 제곱 물량이 가장 많지.
팔십오 제곱 이상은 가점제 오십 퍼센트, 추첨제 오십 퍼센트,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전매 제한이고 특공으로 해서 당첨되는 경우 전매 제한 오 년까지 될 거로 예상돼. 일단 송도 같은 경우는 그래왔듯이 거주 의무가 없을 것 같아. 이렇게만 된다 그러면 내 집 마련에 좀 더 유리할 수 있지. 왜냐면 전월세로 잔금을 처리할 수 있기 때문이야. 전매 제한 같은 경우 다른 곳은 보통 오 년, 칠 년, 십 년 되는 곳도 많기 때문에 송도 같은 경우는 비싸게 나오더라도 무조건 완판이 될 것이라 장담하지.
경쟁률이 얼마가 나오느냐가 관건이겠다.
솔직히 이런 데서는 십억 이상이 간다 하더라도 바닷가 앞에 이런 좋은 조건을 가진 곳은 없지.
완판되는 건 당연한 거라고 보여.
송도도 국제업무지구 쪽은 벌써 연식이 된 아파트들이 있어. 이런 곳들이 지금 십오억 정도 가는데 이곳은 바다 앞에 있는 곳이니까 더 이상 말 안 해도 다들 알 거라 생각돼. 학군, 교통까지 다 커버되는 부족함이 없는 송도. 송도럭스오션SK뷰. 다들 이런 좋은 청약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하면 계속 좋은 소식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